어?
한 삼 년 됐나 우리 그 까레라이스님이랑 맞지?
진짜 오래된, 아, 진짜 오래된 것 같은데?
아, 그때 되게 끝에 마무리가 너무 좋게 끝나가지고 그 웅장하신 웃음이 아직도 기억이 생생한데.
어, 어, 진짜. 아니, 외모가 약간 훈남이다, 아이가.
맞아, 맞아.
아, 진짜. 근데 결혼하신 거 아나?
어?
결혼하신 거 아나?
아, 결혼하셨나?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깜짝 놀라.
여자친구 아니었어?
아, 진짜. 그래서 잘생긴 사람은 원래 이때가 빨리 인자가 없다.
품절이 빨리 돼.
어, 이쁜 사람 빨리 품절되고.
아, 언니 아마 몇 년 전에?
소희 품절됐잖아.
어? 오셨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너무 오랜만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
와, 여전하시다.
안녕하세요. 까레라이스 티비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까레라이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이렇게 저만 앉아서 이렇게 서서 하시나요?
아니요, 저는 앉을 거예요.
<laughs>
<laughs> 네, 저는 앉을 거예요.
저는 요리를 해야 돼서 진짜 요리를 제가 다 하거든요.
네.
아, 직접 해주시는 거예요?
진짜 다 해요.
저는 그냥 오늘 까레라이스님을 좀 탐구할 거예요.
아, 저요?
<laughs> 네, 좀 약간 좀 따라 할 거거든요.
아, 정말요?
네, 조금 비켜주시겠어요?
네. <laughs> 어, 어떻게?
<laughs> 일단은 어떤 걸 좋아하시죠?
저 사실 술을 안 가려서 다 잘 먹습니다.
네.
와,
언니, 뭐부터 먹으면 딱 좋을까요?
원래는 제가 한 잔 드릴까요?
<laughs> 요리 안 하세요?
진짜 원래는 원래는 아 잠시만 딱히가 또 없나?
네.
저 지난, 지난 방송에도 딱이 없던데.
<laughs> 네, 아, 항상 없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갑자기 소리가 크게 나.
<laughs>
맞아요. 어, 보셨어요? 저희 거?
저기 포차 차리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이 땅 뚜껑 따는 것만 봐도.
네.
딱이 딱이가 없어요. 처음엔 딱 이렇게 맥주 한 모금 딱 이까시.
아. <laughs> 아, 까레라이스님.
네.
저 그때는 미혼이었는데 지금 결혼했어요.
안 그래도 봤어요. 인스타에서 결혼하셨더라고요.
<laughs> 네.
어, 어쩌다 그런 선택을 또.
아, 아, 까레라이스님 티비 나오고 많은 남성분들이 연락을 많이 왔거든요.
정말요?
<laughs> 진짜 인기가 많았어요, 그때.
<laughs> 네.
아 진짜.
아니, 그, 까레라이스 티비님, 아유, 놀래.
아니 안주도 없이 지금 이게 무슨?
네, 와.
이거는 진짜 디피 제가 저희
대박.
우와.
집이면 진짜 멋지게 해드리겠는데.
자, 원래 이 또 서울 사람 이런 거 잘 모르니까 한번 맞춰볼게요.
어, 네, 맞춰주세요.
이거 해삼.
네.
이게 돌멍게.
아,
맞죠?
와 뭐야 너무 잘하시는데.
서울 사람 아닌 거 아니야?
이게 모르겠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요?
제일 큰 거?
이거 뭘 것 같아요? 바, 바다의 우유.
어, 굴인가요? 아, 굴이에요? 굴이 이렇게 커요?
네, 맞아요. 네.
아, 그건 좀 짜고요.
이거는
오늘 물이 시야가 안 좋아갖고.
네.
바위굴이라고 해서 좀, 네, 바위에서 붙는 굴이거든요.
바위굴. 예. 네.
큰 걸로 일부러.
아 네.
네.
<laughs> 아, 오늘 내가 탐구해야 되는데 <laughs> 탐구당하고 있어.
아, 큰일 났는데.
어떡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까레라이스님.
네.
근황 물어봐라, 이거.
음, 아, 네.
이봐봐.
<laughs>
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자, 자, 해볼게요.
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약간 하시더라고요. <laughs> 약간 이렇게 보고, 보면서.
아, 네. 네.
서울 토박이신가요?
그래, 그때 긴장 많이 했는데.
<laughs> 조용히 하세요.
아, 지금 할 말이 많다, 내가.
인터뷰하잖아요. <laughs> 네. 서울 토박이신가요?
아니요, 저 고향은 강릉이에요.
강릉?
근데 네 살 때까지밖에 안 살아서, 근데 사실 오래 산 건 서울에서 제일 오래 살았고, 네, 서울을 토박이도 아니고,
네. 아,
재밌다, 재밌다.
현재는 김포 살고, 네, 사무실이 서, 서울이고, 뭐 이런,
김포 사시고? 네. 오, 김포까지.
와, 사무실 서울 진짜.
어. 아, 그 사무실이란 게 혹시 미용실?
뭐 미용실도 강남에 있고, 지금
우와!
아, 부럽다.
다른 유튜브 사무실도 강남에 있고.
네. 진짜 강남 하면은 범접할 수 없다.
강남 발레 파킹 해주는데.
어.
<laughs> 자, 거제도 발레 파킹 없나요?
<laughs>
없어요. 나 강남 놀러 갔다 깜짝 놀랐잖아.
없어요. 네.
발레 파킹이 너무 비싸갖고.
포차를 하실 때 발레 파킹을 하세요, 그러면. 그럼 대박 납니다.
진짜요?
<laughs> 아니, 없다면서 여기에.
저
없죠.
네.
근데 너무 비싸갖고 두 번 다시 못 가겠더라.
어, 우리 하다가 약간 거제도에서 퇴출당하면 어떡해요? <laughs> 거제도는 또 거제도 룰이 있기 때문에.
와, 와, 진짜.
아, 저 궁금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네.
아, 제가 한 잔 드릴게요.
어, 저, 저, 제가 만들어 먹을게요.
네. 아, 안 돼요.
<laughs>
제가 해야 돼요. 아.
제가 예전에 직장 생활할 때
네.
이제 많이 탔거든요.
네. 아.
네. 회사 다니면서 기억에 남는 거는 술 만드는 거밖에 없어요.
아.
<laughs> 대학교 졸업하고 대기업 들어갔다가 칠 년 다니다가 나와서 저는 개인 사업을 해서, 네.
아, 쳐봐야 될 것 같아.
근데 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뭐예요?
유튜브 시작하게 된 계기요. 제가 회사 나와서 개인 사업하고 있을 때 제가 사실 딱히 할 게 없었어요.
음.
업장에 이제 대표분들 보시면 할 일이 별로 없어 보이잖아요.
그쵸, 그쵸.
<laughs> 예.
감독을 하시니까, 네.
그래서 다음 또 사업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다음 사업을 하려면 또 사람들 만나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봐야 되니까 그러려고 유튜브를 시작을 했죠.
음. 네. 음. 내 사업을 찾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직종, 업종을 이렇게 하신 거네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어.
인스타 보고 디엠 보내고, 예.
네. 어. 디엠 보내가지고.
제가 이게 처음 연락드린 것처럼 뭐 메일 그 유튜브 들어가서 메일도 보내고, 예.
네. 어. 근데 지금이야 좀 완전, 어, 유튜브 업계에서 좀 높으신 분이라서 메일이 많이 오지.
아닙니다. 진짜 아닙니다. <laughs>
예전에 초창기 때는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 찾기도 그렇고 연락 조인하기가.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인스타도 제 그냥 개인 계정 쓰잖아요.
네.
근데 옛날에는 처음 이게 섭외 메일 보낼 때는 제 지금 이 까레라이스 계정 말고
네.
그냥 저희 막 가족들도 남아있는 계정이 있거든요.
네.
그걸로 보냈어요. 왜냐면은 이제 와이프 사진도 있고 애들 사진도 있어야 뭐 이상한 사람으로 안 볼 거잖아요.
아. 그치, 그치. 저도 막 인스타 보면 아무것도 안 올리는 사람이 오면 뭔가, 어, 그러니 이상하니까.
그렇죠. 이상하죠. 예. 예.
아, 뭔가 다 공개 오픈하고, 어, 나는 멀쩡한 사람인 걸 좀 약간 보여주고 조, 접근을 하셨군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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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지금은 그냥 그 계정 안, 안 쓴 지가 되게 오래되고 버려, 버려둔 지 오래됐지만, 예, 옛날에는 그 계정으로 섭외를 많이 했었죠.
음. 아, 아, 그렇게 하셨구나.
음.
아니, 근데
<laughs> 형님. 알겠어요.
할게 나도 너무 많다. 잠시만.
알겠습니다.
<laughs>
나 진짜.
아, 일단, 일단 한 잔 해요.
아, 저, 저기
한 잔, 한 잔 하고 하세요, 언니.
아, 내 지금 요리가 할 게 너무 많은데.
짠.
와!
오, 짠. 예.
정말 말려.
네.
나 밑장 깔지 말라 했는데 지금 잠시만요.
<laughs> 진짜 깔지 마세요.
예.
돌멍게예요, 그거는. 거,
전 사실 결혼 전에는 이런 걸 못 먹었거든요.
어?
근데 결혼하고 나서 이제 와이프랑 이렇게 술 안주를 먹다 보니까 먹게 된 거예요.
네. 어, 그럼 와이프분이 해산물 좋아하시나요?
네. 네, 엄청 좋아해요.
아, 그래서 먹게 됐구나.
네. 네. 저 결혼 전에까지 멍게랑 해삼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어떡해. 네. 어, 까레라이스님 결혼 실례지만 언제? 몇 년 차세요?
아, 궁금해.
저 몇 년 차냐면은 저 첫째가 지금 고삼이에요.
어?
거짓말.
<laughs>
거짓말. 아, 죄송한데 지금 앞에 계속 계시니까 나 지금 깜짝 놀라고.
네. <laughs>
저도 사람들이 보면 애가 크다고 하는데 나 지금
아니, 아니야. 근데 어떤
고삼이요?
네.
아들이 고삼.
딸, 전 딸, 아들, 딸인데 열, 네.
딸, 아들, 딸? 세 명?
어, 세
네, 네.
아, 그때 세
명이에요.
네.
명이었다, 그래.
어, 세
나도 세 명이랬다.
그래서 열아홉 살, 열한 살, 열 살.
어떻게 이 외모에서 <laughs> 지금 아빠를 부르, 아빠를 부른 게 아니고
아, 거짓말. 근데 심지어 터울까지 있다고요?
네.
형, 형이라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아, 거짓말.
와, 오래 살고 볼 일이다 진짜.
어.
역시
이번에 말했, 말했지. 잘생긴 사람 빨리 결혼한다고.
빨리 결혼하시네.
이쁜 사람 빨리 결혼한다고.
몇 살 결혼하셨죠?
아, 저 서른 둘이요.
못생긴 사람 늦게 결혼.
<laughs> 아, 서른 하나인가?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원래 부산 분이신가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부산.
근데 거제도로 오셔서 해녀 생활을 하셨잖아요.
네.
남편분은 거제도 분이시고 어디, 어디서 만나셨어요?
네, 거제 토박이.
또 질문 나가고 있어.
<laughs> 네, 거제도에.
아니, 질문하고 있어.
네.
지가 계속 질문해야 되는데.
거제도에. 거제도 살다 보니까 이제 좁다 보니까 건너 건너 다 아시는 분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저희 아, 시아버님이 아들을 소개시켜줬어요, 저한테.
음. 네. 아.
<laughs> 나 진짜 내가 해야 되는데 어떡해. 저, 아, 그래서
그, 그 연애 얼마나 하신 거예요?
연애 사 개월하고 결혼한 지 오 개월 됐어요.
네?
<laughs> 그러면은 네, 합쳐서 일 년이 안 돼요.
<laughs> 합쳐서 지금 일 년이 안 되네요?
다음 달에 일 년 돼요.
다음 달에 일 년.
네. 아주 풋풋할게요.
아.
한잔 하시고. 정민 씨.
왜, 왜 이렇게 강적을 만났어?
<laughs> 지금 나 못 따라가겠어 지금.
큰일 났어, 지금.
어, 어떻게 근데 아, 가, 남으면은 우리 아, 아니야 아니야.
네. 싸, 싸주시나요?
나, 네, 당연하죠.
<laughs>
나중에 같이 먹는 타임이 있으니까 좋아하실 것 같아서.
네.
두 번째 나왔습니다.
이,
이거는 그냥 뿔소라
와. 네.
아니 월, 와 대박이다.
구이거든요.
맛있겠다.
와 미쳤다 언니. 아 그래서 와이프님 만나기 전에는 해산물을 아예 못 드셨던 거예요?
아니요, 먹긴 먹었는데 멍게, 해삼 이런 것처럼 약간 뭐 게 옛날에 출연한 게 감사합니다.
자극적인 거. 네. 와, 감사합니다.
어떻게 알아보시지? 역시, 역시.
<laughs> 와.
와, 와, 역시 진짜.
제가 타 채널에 한 지금까지 한 네 번, 네다섯 번 정도 나간 것 같은데
네.
저를 게스트로 해서 그 아마 성공한 방송이 단 한 번도 없는 걸로 알아요.
네.
항상 섭외 요청이 오면 말씀드리거든요.
네.
저 되게 이쪽 업계 유명하다.
네.
노잼으로. 그리고 일단 망하는 걸로 유명하다.
음.
오.
그래가지고 저랑 같이 하셔도 절대 뭔가 이게 시너지 날 거 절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하신다고 하면 이제 가시, 가긴 가는데 <laughs> 기대는 하지 마셔라.
음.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으니까.
와.
네.
지금까지 성공한 적 없어요. <laughs>
진짜.
저희가 일단은 까리라이스님을 해가, 어, 모셔가지고, 뭐 유튜버, 예전에는 저희가 유튜브 되게 유입이 많았는데, 오늘은 제가 까리라이스님한테 팁을 좀 많이 받으려고 하거든요. 어, 약간 유튜브계에서는 저희가 아직은 좀, 좀 학고라 해야 되나?
아니 근데
<laughs> 학고티비라 가지고 정신도 없고, 좀,
<coughs>
참, 진짜 맞다.
예, 약간 두서도 없고, 그래서.
아니 학고라기에는 벌써 지금 방송 출연도 많이 하셨고.
근데 수익이 없어요.
<laughs> 아, 수익이요?
수익이 너무 없어요. <laughs> 네.
유튜브, 아, 이거는 말씀드려야겠네. 제 채널 지금 구독자가 한 오십 몇만 명 정도
네.
네.
되잖아요. 제가 어, 매달 적자가 한 천오백 정도 됩니다. 지금 현재.
오?
현재.
이게 뭐야?
<laughs> 그래서 유튜브 자체로는 절대 이거는 뭔가 사업성이 있다고 볼 수는 없어요. 예, 이거 미리 참고하셔야 돼요. 어떤, 아, 좀 더 구독자가 늘어나고 좀 더 사람들이 많이 오고 하면은 좀 더, 아, 조회수가 많지 않아서 그렇게 적자인데.
조회수가 그렇게 높으신데도. 어, 근데 조회수 엄청
<laughs> 아니에요.
응, 근데
높으시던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이게 하면서, 아, 구독자가 뭐 한 오십만, 백만 막 이렇게 돼요. 저도 백만 안 가봤지만, 뭐 오십만, 백만 이렇게 커가면서 점점 내 수익이 높아져 가겠지라고 생각, 이런 희망을 갖고 하시잖아요.
네.
근데 힘들어져요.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일단 커지면 커질수록 적자 폭이 점점 더 커질 거예요.
음.
그래서 어, 그런 적자폭이 커지기 전에 빨리 어떤 다른 비즈니스 모델을 <laughs> 여기다 붙이시든지 뭔가 다른 방책을 찾으셔야 돼요. 저는 원래 개인 사업을 하고 있었고 유튜브를 하면서도 계속 개인 사업을 하고 있었고 지금도 그렇고, 그러니까 메인 수익은 다 제 개인 사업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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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돈을 벌어서 그냥 유튜브 채널은 그냥 하는 거예요.
아.
근데 그냥 왜 이걸 적자를 보면서 하냐?
음.
네.
네.
제가 그냥 이런 유튜브를 하지 않고서는 만날 수 없는 분들을 계속 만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재밌는 거야.
자기 만족?
재미도 있지만 그분들한테서 이게 듣다 보면은 이게 뭔가 저에게 인사이트를 주기도 하고,
음.
음.
아, 다음엔 아, 내가 사업할 때 이런 부분을 내가 놓쳤었네. 이걸 내가 내 사업에다 예, 적용해야지 이런 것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게스트분들 촬영 끝나고 촬영 끝나고 뭐지 촬영 끝나고 이제 친분을 이어가기도 하니까 이어가다가 어, 이 비즈니스 내가 시작하고 싶은데 이분한테 조언을 얻기도 하고, 아니 이분이랑 같이 손을 잡고 사업을 하기도 하고, 이런 아, 제가 개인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채널을 통해서 사람들을 만나고 이 인적 자원을 제가 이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투자라고 생각을 해요.
배우니까? 네. 음. 음. 아. <gasps> 아. 와, 하고 있-
유튜브에서 돈을 쓰고 있는 게.
와. 음.
물론 여기다 피피엘을 막 얹고 광고를 계속해서 흑자로 만들 수 있는데, 그것도 그렇게 단기적이지 장기적인 성장 동력으로 가져가기에는 아마 조금 많이 문제가 계속 따를 거예요.
어. 네. 음. 그렇구나.
그래서 그런 부분을 늘 생각을 하셔,
어, 진짜 찐 조언이다.
진짜.
예, 늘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예,
음.
저희도 사실 본업은 해녀인데 사실 해녀로 돈을 잘 벌 때는 이렇게까지 생각을 안 했는데 해녀가 점점 어려워지면서 유튜브를 이용해서 뭔가를 좀 더 활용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포차도 하고 그래도
예, 예, 음, 예, 음,
그리고 또 진짜 우리는 그런 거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잡은 거 진짜 좋은 것들은 거래처 이렇게 중간 거래처 빼고 바로 직거래를 하면 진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음, 그쵸.
음.
이 유튜브를 통
그러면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빨리 이거 카메라로 찍고 <laughs> 여기 가격 띄우고 <laughs> 계좌번호 같이 띄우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 아 그러니까 빨리 가격 띄워주세요. 풀소라 얼마?
네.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거는 뭐 우리가 광고를 뭐 하는 건가?
음.
아니지. 우리 광고인데.
어, 그치, 우리 거지.
응, 뭐, 뭐 앞 광고도 아니고 뒷 광고도 아니고 그냥 우리 광고 아니야?
음. 광고야.
맞지?
응. 해, 계속.
그냥 해도 되잖아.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냥 이거 자체가 그냥 우리 거니까.
응.
우리니까.
우리 건데.
맞지?
응. 해녀포차 사랑해주세요. 너무 호들갑지 않니?
아니, 두 분 아프리카는 안 하세요?
네.
아, 그래요?
아프리카 하세요.
아니, 전 안 하죠.
안 하죠?
<laughs> 아니, 이렇게 요리하시고 요- 요리하시고 또 이게 술에 자신 있으시고 또 저, 젊은 감각이잖아요.
어. <laughs> 네. 네.
아프리카 아프리카도 같이 하세요.
아프리카. 아프리카 할까? 아프리카 할까?
아니, 이거 아프리카도 하고 이거 찍은 걸 또 유튜브로도 편집된 걸 유튜브로 올리고 하시면 되죠.
네. 올리고. 아, 아, 아프리카 약간 벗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에?
많이.
그거는 저기 다른 또 있어요. 다른 플랫폼이 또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저희 사실 벗는 건 자신이 없어가지고. <laughs>
우리 한 번씩 그런 데가 진짜 일을 하다가 진짜 시야가 안 좋거나 이러면 개방에 올라가.
네.
내 말만 하면 그렇더라. 내, 아니, 내 방송마다 내 발만 하면 개짓고 내 말만 하면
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이게 그
오.
떨어지고.
중간중간에 이게 환기를 한번 이렇게 시켜주는.
아, 진짜 진짜 고맙다.
아, 와.
그렇죠. 쿨타임이죠, 쿨타임.
어, 진짜?
담배 안 피세요?
우리 일반인들이 범접할 수 없는 세계, 그런 세계를 좀 많이, 어, 좀 많이, 어, 후환이라던가, 좀 보복이라던가.
아, 후환이라던가, 예, 보복이라던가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되게 가족이 있는 사람은 되게 조심해야 될 게 많구나라고 느껴갖고.
난 뭐지? 그럼 어떻게?
언, 언니, 그냥 사장님이.
<laughs> 그 얼마 전에 카라큘라님도 보니까 이렇게 자녀 협박하는 이런 것도 있다 보니까.
아, 그래, 그렇지. 그러니까.
아, 그런 게 있.
근데 두 분은 컨텐츠가 되게 클린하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상관없는데.
네.
아, 그럴까?
<laughs>
저희는 말했듯이 아직까지 이쪽이라서.
네, 아직은.
응. 계속 소맥 먹은 거 아닌가? 내 약간 와우!
아, 음. 예? 한번.
게스트 분들마다 맛있다고 하니까 나 진짜 미치겠다. 다음에 또 메뉴 어떤 거 해야 되나? 나 이제 고민된다 이제.
맛있죠?
이거 포장 되냐는데?
아! <laughs> 아니요, 여기서만 드실 수 있어요. 꼭 또 와야 돼요, 또 와야 돼.
<laughs>
나 어떻게 할 거야? 나 이제.